올해 경제가 유례없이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황금돼지의 지역의 살림살이는 좀 어떨까요? 경기 침체 속에 그나마 IT 분야 수출과 내수가 버팀목이 될 것이라는 전망 속에 대전과 세종의 부동산 열기는 지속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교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와 최저임금제는 올해 지역 기업들이 풀어야 할 첫 번째 숙제입니다. 특히 중소기업 비중이 높은 대전은 어떻게 대처할지에 따라 올해뿐 아니라 향후 지역 경제 흐름까지 좌우될 수 있습니다.
가장 힘들어하는 건 그 주 오십이 시간 근무하고 최저임금 문제예요. 알다시피 최저임금 문제는 기업의 어떤 연봉 같은 틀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
올해는 IT 수출과 내수 소비가 지역 경제의 버팀목이 될 전망인데 침체된 자동차 산업은 반도체와 연계한 융복합 디스플레이 시장을 개척해야 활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글로벌 경제 위기의 심화와 금리 인상 등은 지역 경제 회복세를 좌우할 대외적인 변수입니다.
수출은 IT 업종을 중심으로 증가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소비도 정부의 내수 활성화 대책 등에 힘입어 양호한 흐름을 보일 전망입니다. 다만 미중 무역 분쟁에 따른 수출 둔화 가능성, 가계부채 원리금 상환 부담 증대 등이 제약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동산에서는 대전, 세종은 강세, 충남은 약세로 전망됩니다. 다음 달 예정인 도안 이 단계 청약이 올해 지역 주택시장의 첫 시금석이 될 전망인데 갑천 친수구역과 민간 특례 개발 사업 등이 어떻게 풀릴지에 따라 파급력도 달라질 전망입니다. 충남 지역 주택시장의 장기 침체는 양극화를 넘어 지역 부동산 경기를 얼어붙게 만들 불안 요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행복도시 완성 인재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크고, 원도심 쪽의 어떤 그 재개발 재건축이 이제 영향 등으로 인해 가지고 어 작년 하반기 수준, 그러니까 어 어 약간 상승하는 추세를.
지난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성장 동력의 청사진을 모색했던 지역 경제는 올해 장기 침체 극복과 새로운 활력 찾기라는 두 가지 과제 속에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MBC 뉴스 이교선입니다.